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요렇게 해야 나중에 그게 나오겠구나. 안녕하세요, 훈스의 어설픈 언박싱. 이번에는요 하이랄 에디션입니다. 스위치 라이트 하이랄 에디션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호 필름도 포함되어 있네요. 보호 필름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하이랄 에디션 어렵게는 아니고 일단 언박싱 지원을 받아가지고 언박싱 하게 되었습니다. 하이랄 에디션 한번 볼까요? 일단은 박스는 위에 역시 이런 식으로 해서 빨간색, 닌텐도의 상징 색깔이죠. 이제 빨간색에 닌텐도라고 적혀 있고요. 뒷면은 닌텐도의 이제 하이랄 에디션 뒷모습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는 이제 경고사항이나 이런 거 적혀 있고요. 옆면은 이쪽에 이렇게 마크 하이라이트, 이게 Zelda의 마크 이렇게 돼 있죠. 트라이앵글, 트라이포스, 트라이앵글에 트라이포스 마크 돼 있고, 그리고 요걸 사면 어이 좋습니다. 이거, 야, 이거 웬일이고, 사면 요 본체 모양이 돼 있고, 기기를 사면 12개월 이용, 1년 이용권을 개인 플랜, 이것도 그냥 온라인만 되는 게 아니라 비싼 거 요금제 있지 않습니까? 비싼 요금제 그거를 넣어줍니다. 이거 해자인데? 해자입니다. 이거 요거까지 들어가 있는 버전이네요. 와, 좋다. 그래서 하이랄 에디션이라고 되어 있고, 한글로도 하이랄 에디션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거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괜찮네. 야, 괜찮습니다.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열면은 이렇게 또 하이랄 에디션이니까 여기 금색으로 모양이 되어 있죠. 저도 스위치 라이트는 처음 열어봅니다. 스위치 라이트는 처음 열어보거든요. 한번 보도록 합시다. 이렇게 열면 이렇게 본체가 들어가 있는 박스가 이렇게 보이고요. 아이고, 이렇게 보이고, 이쪽에 원래는 뭐 스트랩이나 이런 게 들어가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스위치 라이트는 뭐 스트랩이라 꼽는 게 이런 거 없죠. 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를 딱 열면 본 기기가 등장하고요. 예, 나중에 보고, 그 다음에 닌텐도 코드가 보입니다. 닌텐도 그 골드 코드가 또 포함되어 있고요. 그리고 요 보면 1년 추가 긁으면 나오는 1년 추가로 쓸 수 있는 개인 그거 줍니다. 그리고 구성품이 이제 하이랄 에디션이라 가지고 닌텐도 온라인에 요거 젤다 전설 다 올라와 있다 라는 거 이렇게 이거 다 즐길 수 있다. 요거 사면 잘 이걸로 즐겨라 이렇게 찌라시 하고요. 그리고 그냥 찌라시가 다 구겨져 있어. 왜 이거 한번 뜯었나? 그렇습니다. 그리고 요렇게 요런 거 뭐 요런 종이랑 포인트, 골드 포인트 사용하는 법 종이랑 그 다음에 요 설명서랑요. 그 다음에 기본 구성이 함께 충전 아답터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예, 요렇게가 구성품이 마지막이고 아답터까지 주는 게 마지막이고, 제가 봤을 때 이게 그 스위치 2가 나와도 라이트는 유지할 것 같거든요. 라이트는 유지해서 계속 판매를 할 것 같은데, 그때 되면 이거 충전기도 포함 안 하고, 충전기 포함 없이 충전기 별도로 기기만 옛날에 뒤에서 내는 거 팔았잖아요. 그런 식으로 해서 가격을 또 낮춰 가지고 그렇게 팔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요거를 꺼내기는 좀 그렇고 한번 이렇게 볼까요? 아니, 좀 꺼내도 된다고 이야기 하긴 했는데 한번 꺼내서 잠깐만 봅시다. 뭐 다 화면만 손 안 대면 되니까. 화면도 이거 닌텐도가 화면도 그거 해주면 좋은데, 일단 요렇게 되어 있죠. 되어 있고 여기 이제 그 트라이포스 모양 되어 있고요. 그리고 뒷면이 중요하지 않겠나 싶습니다. 뒷면이 이렇게 이걸 어떻게 하면 뒷면이 이렇게 하이랄 마크가 딱 되어 있는, 그렇고요. 이게 이제 닌텐도 스위치 마크랑 감지 나머지 여기랑 그 뭐죠, 보조 그 HDD라고 하기보다는 이제 그 SD 카드 들어가는 슬롯이 있고요. 그 다음에 그럼 팩은 어디였지? 아, 요 위쪽에 위쪽에 팩을 꼽는, 카트리지를 꼽는 게 있고요. 번도 위에 있고, 뭐 제가 스위치 라이트는 처음 보는데 뭐 이쁜 건지 모르겠습니다. 솔직히 좀 요즘 Zelda 이런 그 에디션이 솔직히 이쁜지 잘 모르겠습니다. 솔직히 저는 그래요. 황금색에 이런 원래 시그니처 색깔로 황금 금색에 이렇게 문양 들어가 있는 게 대부분 다 Zelda 에디션의 그거잖아요. 아니면 검은색에 금색으로 되어 있든지. 근데 요번에는 금색에 요 금 마크가 되어 있고, 라이트다 보니까 이것도 뭐 나중에도 좀 귀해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근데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된 게 있다라는 어설픈 언박싱을 맞춰보고요. 그리고 이거는 대여받았는데 같이 찍읍시다. 그냥 같이 찍읍시다. 요거는 대여받아서 찍은 건데, 제가 하이랄 에디션은 예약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하이랄 에디션이라기보다는 하이랄 패키지 예약 판매를 했었는데, 예약 구매를 했었는데, 판매가 예약 구매를 했었는데, 이걸 한번 봅시다. 패키지는 요렇게 생겼고요. 뭐 미사용을 갖고 있을 게 아니고 뜯을 겁니다. 좀 제가 할 거라서 뜯을 거긴 한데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그냥 Zelda 이런 마크가 없이 그냥 락앤락, 록앤락에서 이제 그 의뢰받아서 만든 것 같습니다. 더블 콜드 컵이라고 되어 있는데 한번 볼까요? 열어서 뭐 Zelda 에디션스럽게 만들어졌는지 한번 봅시다. 이거 빨대도 주네요. 빨대도 들어있네. 오호, 한번 봅시다. 컵이 락앤락, 요렇게, 요거 요렇게 나와 있습니다. 요거 Zelda 좋아하실 분들은 괜찮겠는데? 저는 이거 사용할까? 여기 만져보시면, 컵이 만져보시면 약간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스티커를 부착해서 튀어나와 있는 느낌으로 되어 있거든요. 요 스티커를 부착한 것 같아요, 느낌에. 인쇄가 이렇게 아무 느낌 없이 인쇄가 된 게 아니라 이렇게 양각으로 나와 있습니다. 글자하고 이런 것들이. 그러니까 이걸 봤을 때, 제가 봤을 때 이게 뭐 스티커 같은 거를 붙인 것 같아요. 스티커 같은 거를. 여기 보면 닌텐도 마크가 N자가 잘린 거 보니까 스티커를 붙인 것 같아요. 스티커를 붙여가지고 이렇게 한 것 같습니다. 수고무, 간의 수고를 한 건 아니지만 일단 요렇게 이건 뭐 닌텐도 마크야 뭐 Zelda 뭐 닌텐도를 잘 모르는 사람으로서 그렇게 그닥 중요하다 생각 안 하는데, 그렇지만은 또 글자가 잘려 있으니까 좀 그러시게 하네요. 하여튼 락앤락에서 나온 720 리터를 담을 수 있는 밀이란다. 리터를 담을 수 있는 젤다의 전설 지혜의 투영, 어쨌든 이 종이컵이래. 이 컵을 받았고요. 소프트웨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뒷면은 이렇게 됐고요. 이렇게 옆면은 이렇게 되어 있고, 후면은, 아니, 옆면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앞면은 이렇게 링크가 저 뒤에 그려져 있고, 젤다가 앞에서 마법을 휘두르는 뭐 그런 그림이 되어 있네요. 전체 이용가고, 뒤쪽은 이렇게 되어 있다고 보여드렸고, 한번 까봅시다. 예전만큼 제가 젤다에 대한 애정이 조금 식어가지고, 이거를 밀봉으로 뭐 하나 더 사고 싶다 그런 생각은 없어요. 플레이용으로 샀고, 그래서 뭐 플레이하고 소장하는 그걸로 만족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걸 딱 열면, 패키지가 한국 패키지 안에도 이렇게 그림이 되어 있는 거고요. 이 패키지는 이거 뭐 젤다를 도와주는 뭐 요정 같은 것 같아요. 그 개가 이렇게 되어 있는 인쇄가 이제 그려져 일러스트 그려져 있는 팩이고, 뒤에는 꿈섬의 배경이 되는 것 같은데 그 느낌의 전체 지도 비슷하게 이렇게 이제 인쇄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훈스의 어설픈 언박싱은 마쳐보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훈스는 또 쇼츠나 라이브나 또 이런 언박싱 영상이나 그런 걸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